연방정부 셧다운으로 감축 운항됐던 항공편이 오늘부터 정상화됩니다. 이와 함께 항공편 지연과 취소 시 승객에게 현금 보상을 의무화했던 연방 규정이 전격 철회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고물가의 성난 민심을 달래기 위해 일부 농산물과 소고기에 적용하던 관세를 철회했습니다. 하지만 미국민들의 소비 격차는 이미 골이 깊어졌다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기존 오바마 케어의 구조를 크게 바꾸는 이른바 트럼프 케어라는 이름의 새 건강보험 제도를 추진합니다. 연방정부가 저소득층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 푸드스탬프에 대한 부정수급을 조사하기 위해 수혜자 자격 전면 재검증에 나서면서 모든 가입자에게 재신청 절차를 요구할 전망입니다. 연방정부가 귀화 심사를 강화하고 일부 귀화자의 시민권 취소 절차를 검토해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권을 취득하면 안전하다는 인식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뉴욕 주정부 핵심 보직을 지내던 중국계 미국인이 친중 공작의 대가로 초호화 생활을 누렸다는 의혹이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줄어들었던 미 국내선 항공편이 오늘부터 정상화됩니다. 지난 열흘 동안 삼만 편 이상의 항공편이 취소되거나 지연되는 등 큰 혼란이 있었는데 셧다운 종료로 감축 조치도 함께 풀린 겁니다. 그런데 같은 날 항공편 지연과 취소 시 승객에게 현금 보상을 의무화하겠다는 연방 규정안이 전격 철회됐습니다. 운항은 정상화됐지만 승객을 지켜줄 제도적 안전망은 오히려 뒤로 물러났다는 지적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 국내선 항공편이 다시 정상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십육 일 밤 성명을 내고 동부시간 십칠 일 오전 여섯 시부로 국내선 감축 조치를 전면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감축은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관제 인력이 부족해지자 지난 칠 일부터 열흘 넘게 항공사들의 감편을 요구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이 기간 취소된 항공편은 오천오백여 편, 지연은 이만 삼천여 건에 달해 전국 공항에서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브라이언 베드포드 연방항공청장은 인력 수급 불안이 크게 줄어 정상 운영으로 복귀가 가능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주요 항공사들도 감축 해제를 예상한 듯 십칠 일자 항공편은 추가 취소하지 않았다고 로이터 통신에 밝혔습니다.
실제로 감축 종료 전날인 십육 일 사십 개 주요 공항의 항공편 취소율은 영 점 이오 퍼센트에 불과해 평소보다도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다만 연방항공청은 감축 명령 당시 설정한 운항 제한을 넘겨 운항한 항공사가 있는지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규정을 어긴 항공편에는 편당 최대 칠만 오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애초 감축률을 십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올릴 계획이었지만 셧다운이 사십삼 일 만에 종료되면서 실제 감축 규모는 육 퍼센트 선에서 멈췄습니다. 한편 항공편은 정상화됐지만 승객 보호 제도는 후퇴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방교통부가 항공사가 책임지는 지연과 취소 시 승객에게 현금 보상을 의무화하는 규정 개정안을 공식 철회했기 때문입니다. 철회가 된 규정안은 항공사가 기계 고장 등 자사 이유로 항공편을 지연하거나 취소할 경우 별도 요금 없이 최소 이백 달러 현금 보상, 호텔과 식사 지원, 무료 재예약 등을 제공하도록 했습니다. 수화물 지연 시 위탁 수화물 요금을 돌려주는 조항도 포함돼 있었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과도한 규제라며 시행을 거뒀습니다. 항공사들은 비용 부담 증가와 항공권 가격 인상을 우려해 이번 철회에 환영 입장을 내놨습니다. 반면 소비자 단체들은 승객 권리가 유럽연합 등과 비교해 뒤처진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항공편 취소 시 티켓 요금 환불 의무만 있을 뿐 지연에 대한 현금 보상을 의무화한 연방 규정은 없는 상태입니다. 결국 승객들은 항공편 지연이나 취소 때 각 항공사 약관과 여행사 규정, 보험, 신용카드 혜택 등을 직접 확인해 스스로 보호해야 하는 구조가 다시 굳어지는 셈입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고물가 부담을 낮추겠다며 커피와 열대과일, 일부 소고기에 적용하던 관세를 긴급히 풀었습니다. 하지만 맥도날드조차 부담스러워진 저소득층 소비 현실, 고급 항공권과 호텔을 찾는 고소득층 증가, 여기에 전 세계적인 비플레이션까지 겹치면서 소비 양극화는 깊어지고 있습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십사 일 특정 농산물의 관세를 전격 풀었습니다. 올해 사월 상호 관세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 수입품에 십 퍼센트 안팎의 일괄 관세를 매긴 지 칠 개월 만입니다. 이번 행정명령으로 소고기와 커피, 차, 코코아 등과 열대과일, 견과류, 과일 주스, 향신료 등의 농산물이 관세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문제는 관세를 일부 되돌린다고 해서 이미 벌어진 소비 양극화를 단숨에 되돌리기는 어렵다는 점입니다. 엘에이타임스 분석에 따르면 맥도날드의 평균 메뉴 가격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빅맥 한 개 평균 가격은 사 달러 삼십구 센트에서 오 달러 이십구 센트, 열 조각 맥너겟 세트는 칠 달러 십구 센트에서 구 달러 십구 센트로 뛰었습니다. 그 결과 맥도날드의 전체 매출은 늘었지만 주 고객이었던 저소득층 손님은 두 자릿수 비율로 줄었습니다.
델타항공도 올해 이 분기 실적을 보면 일반석 매출은 일 년 전보다 오 퍼센트 줄었는데 프리미엄 좌석 매출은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또한 고급 호텔 브랜드 매출은 올해 들어 약 이 점 구 퍼센트가 늘었지만 저가 호텔 매출은 같은 기간 삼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런 소비 양극화의 바닥에는 생활비 압박이 깔려 있습니다. 하버드대 주택연구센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미국 전체 임차인의 절반인 약 이천이백육십만 명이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주거비에 쓰고 있습니다. 특히 연소득 삼만 달러 미만 임차인의 주거비를 내고 남는 돈이 한 달 평균 이백오십 달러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신용평가사 밴티지 스코어 분석을 보면 팬데믹 이후 낮은 소득층일수록 카드나 대출 연체 비율이 높아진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비프플레이션, 소고기 가격 급등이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미국 소사육 두수는 올해 팔천육백만 마리 수준으로 떨어져 천구백오십일 년 이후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농무부는 올해 하반기와 내년 소고기 가격 전망치를 최대 구 퍼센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수입을 재원으로 근로가정에 이천 달러씩 지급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지만 구체적인 소득 기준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재무장관 베센트는 소득 상한선을 둘 것이라고 밝혔지만 실제 시행을 위해선 의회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관세 인하와 지원금 논의가 이어지고 있지만 맥도날드조차 마음 편히 가지 못하는 서민들의 팍팍한 살림살이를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내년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새로운 건강보험 제도를 추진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민주당이 중간선거 국면에서 건강보험료 급증을 공격 포인트로 삼을 것이 유력한 상황에서 기존 오바마케어 구조를 크게 바꾸는 이른바 트럼프케어 추진으로 맞불을 놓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건강보험 제도의 근본적인 지급 구조를 전면 재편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플로리다 웨스트팜비치에서 기자들과 만나 보험사에 가는 돈을 국민에게 직접 지급하는 방식을 민주당 의원들과도 비공개로 논의했다며 사람들이 이 방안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오바마케어를 재앙이라고 칭하며 최악의 의료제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보험사 주식은 천 퍼센트 이상 올랐고 보험사는 수십억 달러를 벌어도 국민에게 환원하지 않는다며 셧다운 기간 내 정치권의 핵심 쟁점이었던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이 제시한 대체 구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보험사를 거치지 않고 국민에게 직접 보조금을 지급하는 방법, 그리고 건강 관련 지출 계좌 유연성 확대, 또 보험료 인상을 보완하기 위한 연 백억 달러 재보험 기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공화당 측은 보험사 대신 가입자에게 환급 체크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이를 통해 보험료 인하와 연방 적자 감소, 소비자 선택권 강화라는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건강경제학자들은 보험 보조금을 계좌로 직접 수령하게 될 경우 건강한 사람들은 보험을 해지하고 정부 지원금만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져 결국 아픈 사람들만 보험 가입을 유지해 보험료가 더 오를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민주당은 가장 단순한 해결책은 오바마 케어 보조금 연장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보조금 연장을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으며 공화당 지지층에서도 오십 퍼센트가 이에 찬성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민주당 샤힌 상원의원은 보험 문제는 가계의 생활비 위기 해결의 핵심이라며 공화당만 마음을 열면 초당적 타협이 가능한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의 하킴 제프리스 원내대표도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며 전면전을 예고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가까스로 막을 내린 역대 최장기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는 민주당이 보조금 연장을 요구하며 시작됐지만 중도파 의원 여덟 명이 공화당에 합류하면서 사십삼 일 만에 종료됐습니다. 임시 예산안에 공무원 임금 지급 체계, 저소득층 식료품비 지원, 항공 관제 인력 부족 해소 등의 내용은 포함됐지만 오바마 케어 보조금 연장은 제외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은 이를 승리라고 평가하면서 민주당은 갱단, 교도소, 정신병원 출신 불체자에게 일조 오천억 달러를 주려고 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올 연말 오바마 케어 보조금 종료 기한이 다가오면서 보험료 폭등 가능성은 내년 중간선거 정국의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연방정부가 저소득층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인 snap, 이른바 푸드스탬프에 대한 전면 재검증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에 광범위한 부정수급 의혹이 잇따르면서 모든 가입자에게 재신청 절차를 요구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방농무부가 미국의 수백만 명이 의존하고 있는 보충 영양지원 프로그램 스냅의 전면 재가입 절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브룩 롤린스 농무부 장관은 최근 snap 혜택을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시 신청하도록 요구할 계획이라고 밝히며 부정수급 문제를 핵심 이유로 들었습니다. 롤린스 장관은 세금으로 운영되는 복지인 만큼 실제로 지원이 필요한 취약계층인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재가입 일정과 가입 자격 기준 개편안을 몇 주 안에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정수급 단속을 강화한다는 취지인데 농무부가 스물아홉 개 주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미 사망한 사람과 미성년자 십팔만여 명이 여전히 snap 급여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또 허위 신청, 전용카드 이비티의 현금화, 개인정보 도용 등 조직적 사기 행위도 적발되고 있습니다. 이번 변화가 전국의 수혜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불확실하며 전국의 기존 가입자들에게 적지 않은 혼선과 불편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한인 등 커뮤니티 내 저소득층 수혜자들은 자격 유지나 재신청 절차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마다 제도 운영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뉴욕과 뉴저지 수혜자들은 각 주정부 복지국 홈페이지나 연락처를 통해 본인의 인증 만료일과 절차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현재 snap 예산은 연간 천억 달러 규모에 달하는 대표적인 저소득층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뉴욕주의 경우 snap 수혜자는 육 개월에서 일 년, 뉴저지의 경우 일 년에서 이 년 주기로 재인증 절차를 거칩니다. 최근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snap 예산이 일시 중단되자 뉴욕과 뉴저지주는 자체 예산을 투입해 혜택을 전액 지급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정책 강화 이후 귀화 시민권자들 사이에서 시민권 박탈 가능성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귀화 심사를 강화하고 일부 귀화자의 시민권 취소 절차를 검토해왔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민권을 취득하면 안전하다는 인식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엘에이 데일리 뉴스는 최근 연방정부가 귀화심사 강화와 신원 검증 확대, 일부 귀화자의 시민권 취소 검토 등을 진행 중이라며 귀화 시민들의 불안이 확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일부 분쟁 지역 출신 귀화자들은 Real 아이디를 갖고도 여권을 별도로 휴대하며 단속에 대비하고 있고 해외 방문 후 재입국 심사가 지연될 수 있다는 우려에 여행을 자제하는 분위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연방 법무부가 범죄 연루 가능성이나 안보 우려가 있는 귀화자에 대해 시민권 취소를 검토하라는 내부 지침을 배포한 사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출생지 시민권 제도 폐지 발언이 이러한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미국 이민법상 시민권 박탈은 법원 명령을 통해서만 가능하며 처음부터 자격이 없었던 경우 중대한 허위 진술 또는 사실 은폐, 군 복무 조건 귀화 후 오 년 명예 복무 미달 등이 주요 사유입니다. 시민권이 취소되면 당사자는 귀화 이전 신분으로 돌아가며 그를 통해 시민권을 얻은 배우자나 자녀 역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박탈 사례가 급증했다는 통계는 없지만 인종 출신지에 따라 귀화, 박탈 과정에서 차별이 존재해왔다는 점이 귀화 시민들의 심리적 불안을 자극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또 법적 요건은 엄격하지만 정치적 기류 변화와 귀화 시민들의 안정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며 정책 투명성과 정확한 정보 제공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주 고위 공직자 출신 중국계 미국인이 친중 공작의 대가로 초호화 생활을 누렸다는 의혹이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뉴욕 주지사 비서실 핵심 보직을 지내던 린다 선이 중국 측 공작원과 연결돼 뉴욕주 정부 정책과 전화회의에까지 영향을 미치려 했다는 게 연방검찰의 주장입니다. 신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 주지사 비서실 부실장을 지낸 중국계 미국인 린다 선. 연방검찰은 선이 공직자이자 중국 측 공작원이라는 이중 역할을 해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뉴욕 브루클린 연방법원에서 열린 재판에서 선은 미등록 외국 대리인, 뇌물수수, 은행 사기, 자금 세탁 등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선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뉴욕 주정부 비서실 부실장 등 고위 보좌진으로 일하면서 중국 측의 이해를 대변하는 활동을 이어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 외교관이 뉴욕 주정부의 전화회의에 비밀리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왔다는 혐의가 공소장에 적시됐습니다. 또 신장 위구르족 인권 탄압과 대만 문제 등 중국이 민감하게 여기는 현안과 관련해 뉴욕 기반 정치인들의 입장에 중국 측 시각이 반영되도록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것이 연방검찰의 주장입니다. 검찰은 그 대가가 상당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선 부부는 중국 측의 지원을 바탕으로 롱아일랜드에 약 삼백육십만 달러의 주택과 하와이 호놀룰루에 약 백구십만 달러짜리 고급 아파트를 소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최신형 페라리와 레인지 로버 등 고가 차량까지 보유하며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다고 연방검찰은 재판에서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이들의 배후로 중국 공산당을 지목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보도를 통해 선이 뉴욕 주정부 직책을 맡고 있음에도 중국을 자주 오가며 중국 공산당 내부 인사들 사이에서 활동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열린 중국 공산당 창당 칠십 주년 기념행사 사진에서 선의 모습이 포착됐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선은 직접적인 간첩죄로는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선의 변호인은 법정에서 중국 인사들과의 접촉은 모두 직무 수행의 일환이었고 미국 정부의 공식 정책 방향과도 부합하는 활동이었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함께 기소된 남편 역시 혐의를 인정하지 않는 입장입니다. 간첩죄는 적용되지 않았지만 공직자를 통한 외국 영향력 시도 가능성이 드러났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미 정치권에 적지 않은 파장을 남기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신영주입니다. 네바다주에서 차선 다툼이 총격으로 번지며 열한 살 소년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 라스베이거스 남동쪽 이백십오 번 고속도로에서 차량들이 서행하고 있는 가운데 두 운전자가 끼어들기를 두고 언쟁을 벌였습니다.
핸더슨 지역경찰에 따르면 스물두 살 타일러 매슈 존스가 말다툼 도중 권총을 꺼내 옆 차량을 향해 한 발을 쐈고 이 총탄에 뒷좌석에 타고 있던 열한 살 소년이 맞았습니다. 이 소년은 의붓아버지와 함께 학교로 가던 길이었으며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총격 직후 의붓아버지는 총을 쏜 차량을 들이받아 멈춰 세웠고 두 사람은 차에서 내려 다시 다툼을 이어갔습니다. 주변 운전자들의 신고로 존스는 현장에서 체포돼 구금됐습니다. 핸더슨 경찰서장은 어른들의 무의미한 행동으로 잃지 않아도 될 생명이 희생됐다며 운전자들에게 자제심과 인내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국 방문 후 미국에 돌아오던 한인 과학자가 공항에서 억류된 지 약 사 개월 만에 풀려났습니다. 미주 한인 봉사교육단체 협의회는 라임병 백신 연구를 진행 중인 텍사스 에이앤엠대 박사 과정생이자 영주권자인 김태흥 씨가 십오일 텍사스 레이먼드빌에 있는 엘발레 이민구치소에서 아이씨에 의해 석방됐다고 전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칠월 동생 결혼식 참석을 위해 한국을 찾았다가 혼자 귀국하던 칠월 이십일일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서 세관 국경보호국의 이 차 심사 대상이 돼 곧바로 억류돼 백 일 넘게 구금 상태에 놓였었습니다. 그에게는 이천십일 년 소량의 대마초 소지로 기소돼 사회봉사를 이행한 전력이 있지만 지원단체는 이 같은 기록만으로 장기간 구금이 정당화될 수 없다고 반박해왔습니다. 지난달 열린 이민법원 심리에서는 국토안보부가 체포와 구금을 뒷받침할 문서를 제출하지 못하면서 사건이 기각이 됐고 항소도 제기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원단체는 그럼에도 아이씨이가 김 씨를 나흘 더 구금했다고 전했습니다. 지원단체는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해서는 안 된다며 정부 차원의 제도적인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교량과 터널의 통행료가 내년 초부터 다시 한번 오를 전망입니다. 뉴욕 뉴저지 항만청이 발표한 새 예산안에 따르면 내년 일월 사일부터 조지 워싱턴 브릿지, 링컨 터널, 홀랜드 터널 등 일곱 개 교량과 터널의 통행료가 물가 연동분 삼 퍼센트와 별도 이십오 센트가 추가로 올라갑니다. 이에 따라 승용차 기준 피크 시간대 이지패스 요금은 현재 십육 달러 육 센트에서 약 십육 달러 팔십 센트로 오를 것으로 보이며 이지패스를 쓰지 않는 차량은 청구 요금이 이십이 달러 삼십팔 센트에서 이십삼 달러 삼십 센트로 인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오프피크 시간대 이지패스 이 달러 할인은 이천이십칠 년부터 단계적으로 축소가 돼 이천삼십 년 완전히 폐지가 될 계획입니다. 패스 트레인 요금도 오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 이십오 센트 인상을 시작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매년 이십오 센트씩 오르게 돼 최종 요금은 사 달러가 됩니다. 항만청은 같은 기간 패스 트레인 운행을 순차 증편해 전 노선 주 칠 일 운행을 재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예산안은 다음 달 십팔 일 최종 표결을 앞두고 있으며 이 일부터 구 일까지 총 여섯 차례 공청회가 열립니다.
플러싱 지역 카지노 개발 계획이 법적 제동에 걸렸습니다. 유에스 오픈이 매년 열리는 테니스 센터 인근 주차장 부지에 카지노를 짓겠다는 메트로폴리탄 파크 프로젝트에 대해 미국 테니스협회가 뉴욕 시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테니스협회는 십오일 뉴욕시와의 기존 계약에 따라 해당 주차장 부지에 대해 유에스 오픈 기간 우선 사용권을 보장받고 있다며 시정부가 이를 무시한 채 새로운 계약을 추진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욕주 법원도 당분간 시정부가 이 부지에 대한 신규 계약을 체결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해 사업 추진에 일단 제동이 걸렸습니다. 이 카지노 개발은 뉴욕주가 발급하는 최대 세 개의 신규 카지노 라이선스를 두고 벌어지는 경쟁입니다. 최근 용커스 엠지엠 엠파이어시티가 경쟁에서 빠지면서 플러싱 카지노 추진 가능성도 높아진 상태였습니다. 메트로폴리탄 파크 측은 테니스협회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며 대응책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